여러분 안녕하세요. 네오아카데미 하나쌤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허리부터 무릎까지 간단한 인체 틀을 준비했어요. 여기에 치마를 한번 그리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여태까지 치마 하면은 이제 많은 분들이 그려주시는 형태가 있거든요. 좀 치마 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 바로 허리에서 이렇게 내려서 간단하게 약간 삼각형 모양으로 마무리되는 형태가 상당히 익숙하실 거예요. 여기 만약 주름 치마면 이렇게 주름을 넣고, 요게 약간 치마의 기본 형태이긴 하지만 조금 아쉬운 점이 많아요. 좀 입체감이 부족한 그런 아쉬운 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한번 여태까지 이렇게 그려오셨다면 입체적인 치마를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겠어요. 먼저 레이어를 추가하고요. 살짝 이렇게 물결 모양으로 치마를 드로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치마 뒤쪽 라인까지 원통이라고 생각해서 상상을 해보면 이렇게 이어져 있겠지요? 이제 가장자리부터 허리 쪽으로 선을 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안 보이는 부분은 지우고요. 이렇게 심플하지만 치마 겉면과 치마 안쪽 이렇게 두 가지 면이 보임으로써 조금 더 입체적인 치마가 표현될 수 있어요. 만약에 내가 여기서 주름 치마를 그릴 것이다 하면은 윤곽선을 조금씩 지그재그로 어긋내주면서 더 리얼하게 주름 치마를 표현해 줄 수 있고요. 이렇게 조금씩 어긋내주면서 선을 허리 쪽으로 올려서 그려줄게요. 뒤쪽도 마찬가지로 지그재그하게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주름치마 간단하게 입체적으로 그리기 마무리해 볼게요. 음, 좀 더 팔랑팔랑한 느낌을 내주는 또 다른 치마에도 도전해 볼 거예요. 다시 레이어를 추가하고 이번에는 물결 모양을 조금 더 많이 넣어 볼게요. 아까는 한 개였으니까 두 개 정도?
이렇게 물결 모양을 그렸으면 아까와 마찬가지로 허리 쪽을 향해서 선을 그려, 그려줄게요. 이러면 조금 더 펄럭펄럭하고 있는 모양이 나오거든요. 자동으로. 치마 안쪽 면이 보여지게 드로잉하기로 하였으니 이렇게 선을 이어서 약간 레이스처럼 보이게 다듬어 줄게요. 다리, 치마에 겹쳐지는 부분 지워주고요. 이런 뒤쪽에도 한 번 더 물결을 그려줌으로써 더 풍성한 느낌이 들도록 바꿔줄 수 있어요. 이쪽이 조금 짧아 보이니까 다시 드로잉 해줄게요. 물결 모양을 많이 그릴수록 주름이 더 많이 잡힌 느낌도 나고요. 더 팔랑팔랑하는 느낌을 내줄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조금 더 펄럭펄럭하는 치마도 마무리했습니다. 하나만 더 해볼 거예요. 마지막은 비슷하게 갈 건데 조금 더 치마에, 치마를 묘사할 때 퀄리티를 내고 싶다 하는 분들을 위해서 주름을 어디에 잡는지까지 조금 설명을 해드릴까 하거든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대강 형태를 잡고요. 이런 느낌으로 갈게요. 물결 모양을 확실하게 잡아주고 난 뒤에는 대강 크기를 생각해요. 옆으로 얼마나 퍼질 것인가, 길이는 어느 정도 할 것인가, 이렇게. 그리고 아까와 마찬가지로 허리로 올려주는데요. 치마 주름을 아래쪽, 치마 펄럭이는 데만이 아니라 여기 허리 쪽에도 좀 묘사를 해주시면 더 퀄리티가 나고 입체적으로 보여요. 아무래도 치마 주름은 허리에서부터 이렇게 조금씩 천을 접어서 만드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 현실을 반영해서 드로잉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허리 쪽에 이렇게 막 꾸깃꾸깃 해줄게요. 아까와 같이 안쪽 면도 이렇게 그려주고요.
선화에서도 이렇게 선묘사를 이전보다 더 정성껏 해줌으로써 더 퀄리티를 내고 예쁘게 표현할 수 있어요. 이렇게 치마 허리주름이 어느 정도 표현되었으면 요 가장자리를 한 번 더 수정을 해줄 건데요. 치마는 원통형이다 보니까 조금 뒤쪽으로 이어진다라는 느낌을 줄 필요가 있어요. 약간 치마가 자연스럽게 뒤로 돌아가고 있다라는 느낌? 그거는 이제 가장자리로 갈수록 조금 치마의 간격이 짧아지면서 여러 면이 보여지면 되거든요. 가장 끝은 조그만하게 보이도록 하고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하나 더 그릴 건데 조금 크네요. 줄여줄게요. 이렇게 끝으로 갈수록 아주 약간씩만 치마가 조금 더 보여지게 그려지면 치마가 돌아가는 느낌이 아주 잘 표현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느낌, 이 뒤쪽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느낌, 이 느낌을 살려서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서와 마찬가지로 겹쳐지는 다리 부분을 지워서 최종적으로 한번 볼게요. 여기 다리 사이에 뒤쪽을 안 그렸네요. 마저 그려주고 이렇게 치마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하고 예쁜 치마 예쁘게 표현해보세요. 감사합니다.